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이 기쁜 소식을 듣는 애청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축복합니다. 애청자 여러분, 각각의 분야마다 롤 모델이 있는 거 아시죠? 프로게이머들에게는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을 포함한 각종 대회에서 우승하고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딴 페이커 이상혁 선수가 롤 모델입니다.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에게는 피겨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김연아 선수가 롤 모델입니다. 주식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워렌 버핏이, 프랜차이즈 성공을 꿈꾸는 분들에게는 더본코리아의 백종원 대표가 롤 모델입니다. 사람들은 왜 롤 모델을 뒤따를까요? 사회학습 이론을 제안한 미국의 심리학자 엘버트 반두라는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의 행동이나 상황을 관찰하고 기억했다가 성공한 사람들을 모방해서 행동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롤 모델이 걸어갔던 발자국을 뒤따라갈 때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에도 롤 모델이 필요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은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고 말씀합니다. 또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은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에도 롤 모델이 필요합니다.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신앙을 본받고 닮아가고 싶은 영적인 롤 모델이 있습니까? 저는 오늘 한 사람을 여러분의 롤 모델로 소개하고자 합니다. 직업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처럼 직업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던 그 사람, 예수님을 실제로 만난 적이 없는 우리처럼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었던 그 사람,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된 우리처럼 이방인이었던 그 사람, 영적으로 본받을 만하고 모범이 되는 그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사람은 누가입니다. 누가는 영혼을 사랑하는 참 전도자였습니다. 누가는 데오빌로라는 한 사람을 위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다. 데오빌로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데오스와 친구 또는 사랑을 의미하는 필레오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데오빌로는 하나님의 친구, 하나님의 사랑인 성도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 각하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각하는 로마의 고위 관료를 지칭하는 용어이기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한 사람, 데오빌로 각하를 위해 기록한 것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한 영혼을 위해 붓을 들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의 열정이 보입니까?
한 영혼이 구원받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생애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친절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설명하는 누가의 영혼을 향한 깊은 사랑이 느껴집니까? 데오빌로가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시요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을 수 있도록 자세하게 설명하는 누가의 열정과 깊은 사랑에 저는 큰 감동을 느낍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참 전도자 누가는 우리 신앙의 롤 모델로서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생애를 자세히 연구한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을 실제로 보고 예수님의 음성을 실제로 듣고 예수님을 실제로 만졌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열두 제자입니다. 그러나 누가는 예수님을 본 적도 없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도 없고 예수님을 만져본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누가는 사도들보다 더 자세하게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탄생부터 기록하지만 누가는 세례 요한의 출생부터 기록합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이 부활하기까지 기록하지만 누가는 예수님의 승천까지 자세하게 기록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본 적이 없는 누가가 예수님을 실제로 본 사도들보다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어떻게 사도들보다 예수님의 생애를 더 자세하게 기록했을까요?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을 보면 모든 것을 처음부터 자세히 조사했으며 정확하게 조사했으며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엮어 보낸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생애를 철저하게, 정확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연구하여 정리한 제자였습니다. 우리도 누가처럼 예수님을 실제로 보지도 만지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와 동질감을 느낍니다. 또 당신은 누가처럼 예수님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까? 누가처럼 예수님에 대해 자세히 조사하고 있습니까? 누가처럼 예수님을 자세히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도전하는 질문에도 우리는 거부감 없이 공감할 수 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생애를 자세히 연구한 제자로서 우리의 롤 모델이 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누가는 영혼을 사랑한 전도자요, 예수님의 생애를 자세히 연구한 제자이면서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누가는 사실 전문직 종사자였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을 보면 사랑받는 의사 누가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누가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바울과 동역하고 교회를 섬긴 훌륭한 제자였습니다. 누가는 알렉산드리아 드로아에서 이 차 전도여행을 하는 바울을 만났으며 빌립보까지 동행했습니다. 누가는 빌립보에서 약 칠 년 동안 교회를 돌보며 섬겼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성숙한 교회로 성장하도록 이바지했던 것입니다. 이후 누가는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로 가는 바울과 동행했습니다. 배를 타고 로마로 가는 도중에 폭풍을 만나 십사 일간 표류하면서 죽을 위기를 바울과 함께 견뎌냈습니다. 또 누가는 사도 바울이 순교하기 직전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도 함께 있었습니다. 누가는 생업에 종사하면서도 사도 바울의 찐 동역자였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직업을 가지고 주님 섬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경기가 좋을 때도 생업에 종사하면서 주님 섬기기 쉽지 않습니다. 경기가 어려울 때는 생업에 종사하기도 힘들고 주님 섬기기 더욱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누가는 전문직에 종사하면서 바울과 동역하고 교회를 섬기고 주 예수님을 섬겼다는 것은 생업에 종사하면서 주님과 교회를 섬기는 우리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우리와 거리감이 전혀 없고 친밀합니다. 생업에 종사하면서 훌륭하게 신앙생활을 한 누가는 우리 모두의 롤 모델이 됩니다. 저는 오늘 스포츠, 금융, 경제 등 우리 사회 각 분야에 롤 모델이 있는 것처럼 신앙에도 롤 모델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와 비슷한 상황에서 주 예수님과 복음과 교회를 훌륭하게 섬긴 누가는 우리의 롤 모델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애청자 여러분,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세히 연구하고 생업에 종사하면서 헌신적으로 동역한 누가를 신앙의 롤 모델로 삼아보시면 어떨까요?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공육일 이백팔십삼 국에 천사백구 번, 이팔삼에 일사영구 번, 목포 하당로 교회나 이백팔십사 국에 구천 번, 이팔사에 구영영영 번, 목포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